이 민주당과 간사로서 협의할 대상을 그리고 민주당과 간사로서 이야기할 대상으로 우리 당은 저를 지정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호선한다는 것은 한마디로 그대로 인정해 주는 것이 국회의 관행입니다. 민주당 의원들조차도 이런 발언을 해왔습니다. 더 이상 표결 운운하시지 말고 우리가 낸 의견대로 간사 선임의 안건을 형식적인 이 안건을
일단 제가 그 위원장에 대해서 지금 신상발언기회에 우리 나경원 의원께서 저를 향해서 육선 의원이 이런 것을 보셨나 이런 말씀을 주셨어요. 제 입장을 한번 말씀드리고 지나가겠습니다. 우선 모든 것은 선후가 있습니다. 인연법이라고 하죠. 먼저 원인이 있고 그게 대응하는 현상이 있는 겁니다. 그걸 연기법이라고도 하겠습니다. 그러면 나 의원께서는 신상발언 기회에 이재명 정부가 내란몰이로 실정을 덮으려 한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이재명 정부는 이제 취임 100일이 됐고요. 국민이 일 잘한다. 대통령에 대한 업무 평가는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아직 무슨 실정을 덮기 위해서 내란몰이를 한다라는 건 말이 안 되는 것이고, 바로 그 내란이 있었기 때문에 대통령이 파면이 됐었고, 대통령 파면으로 인해서 헌법 절차에 따라서 국민이 선출한 대통령입니다. 그런데 그걸 앞뒤를 뒤집어서 내란몰이를 한다라고 하시는데, 저는 현직 대통령이 군을 동원해서 국회를 문부수고 계엄 해제를 하려는 국회의원을 총을 쏴서라도 끌어내라는 걸 제가 육선하는 동안 그 꼴을 볼 줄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 재판이 마치 이재명 대통령이 정치적 권력을 써서 중단된 것처럼 그 재판 재개를 두려워한다라고 하시는데요. 대통령 되기 전 재판을 빼먹지 않고 꼬박꼬박 성실하게 응했습니다. 그리고 헌법 제84조에 따라서 대통령은 불소추 특권이 있는 것이고 내란 외환의 죄를 제외하고는 그 불소추 특권의 해석상 재판도 중단된다 하는 것이 다수 헌법학자의 견해였고 그것을 재판부가 받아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이 재판 재개를 두려워한다 이런 말을 법사위 간사 되시려고 소망하시는 분이 법상식에 어긋나는 말로 여기를 정치 세력을 선동한 자리로 삼으시면 안 된다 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